안양에 없던 하이엔드 주거명작, 도시를 바꾸는 이름, 안양 디오르나인입니다. 안양에 선보이는 주거명작 안양 디오르나인은 도시의 가치를 새롭게 세우는 안양의 트리플 타워 랜드마크입니다. 현대적 감각을 더한 네오클래식 외관 디자인과 시선을 사로잡을 클래식한 인테리어, 그리고 약 육백여 평의 커뮤니티와 리셉션 서비스로 입주민의 생활을 품격 있게 바꾸며 이전의 안양우체국 사거리를 디오르나인 거리로 재탄생시키는 독보적인 랜드마크가 되어 모두가 선망하는 안양의 자부심으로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언택트 시대, 삶의 공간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주거 공간의 가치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안양 최초 하이엔드 주거 공간 디오르나인은 기획부터 마감까지 혁신적인 공간 설계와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머무는 시간을 보다 더 여유롭게, 그리고 일상을 더 풍요롭게 하는 꿈의 공간을 완성합니다. 디오르나인은 아름다운 생활을 디자인합니다. 고대 신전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한 아치형의 파사드는 품위가 느껴지는 건물의 외관을 구현하며 내부는 세련된 모노톤의 테마 컬러를 조화롭게 적용해 보다 더욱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공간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안양 사거리가 한눈에 펼쳐지는 리셉션과 라운지는 차와 와인, 디저트 등의 품격 있는 서비스를 누리는 디오르나인의 오너만을 위한 감성 공간으로서 여유로운 일상에 다채로운 즐거움을 더하는 디오르나인 오너라이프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안양 디오르나인은 편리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도보로 접근 가능한 일 호선 안양역에 이천이십오 년 월곶판교 복선전철이 개통되어 더블 역세권이 형성되며 대형 쇼핑몰과 시장, 안양 일 번 가로의 도보세권으로 다양한 네트워크 인프라와 함께 명품 학군까지 누리는 일상의 프리미엄을 선물합니다. 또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안양시 행정업무 복합타운이 완성될 예정이며 냉천, 소곡지구 정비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안양 디오르나인은 활성화가 기대되는 수요의 가장 큰 중심지로서 안양 도심에서 펼쳐지는 편리한 생활과 미래 가치를 마음껏 누리는 안양 프리미엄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하이엔드 주거 명작을 실현하는 안양 디오르나인. 하늘과 맞닿은 곳에서 도심의 풍경을 내려다보며 수영을 즐기는 인피니티 풀과 자쿠지, 아이들을 위한 키즈 풀이 조성돼 있고, 대로변 조망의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장 등 인도어 스포츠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원하는 시간에 편안하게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엄마들에게는 휴식을, 아이들에게는 익사이팅한 경험을 선사하는 kids playroom과 야외 놀이터, 언택트 시대 재택근무를 위한 private single office와 일 인 크리에이터의 경험을 선사하는 유튜브 촬영 스튜디오, 일 대일 개인 교습 및 인터넷 강의 수강이 가능한 스터디룸 등 스마트하고 트렌디한 공간이 더해져 지금까지 안양에 없던 다양한 생활 혁신을 가진 곳으로서 디오르나인 오너만의 특별한 일상을 완성합니다. 언택트 시대, 디오르나인은 smart simple life를 실현합니다. 같은 건물 내 레스토랑과 병원, 다양한 커뮤니티를 집에서 예약한 후 이용할 수 있어 생활이 더 쉽고 빨라지며 세탁, 배달, 수리 등 진보된 기술력과 서비스로 일상이 더 자유로워집니다. 또한 입주민의 스마트한 생활을 지원하는 원패스 출입관리와 홈가전의 원격 제어를 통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언택트 simple life를 실현하여 안양이 부러워하는 하이엔드 life의 완벽한 순간을 이루어갑니다. 안양 디오르나인의 특화 설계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상 이십오 층의 트리플 타워는 안양 도심을 빛내는 눈부신 랜드마크가 되며 그리스 신전을 재해석한 모던하고 감각적인 디자인과 고급 사양의 마감재로 공간의 가치는 더욱 높아지고 유틸리티룸과 특화 설계, 현관 창고, 드레스룸 등 보다 더 효율적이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변화된 공간 계획을 통해 경험할수록 새로워지는 일상의 변화를 매 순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특별하기에 완벽한 당신에게 필요한 프리미엄 라이프먼트. 도시를 바꾸는 이름은 이제 디오르나인입니다. 안양 디오르나인.